오늘 작업은요, 꽃창포 중에서 보라색 두 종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영상에서 보시듯이 이 보라색 두 종류, 요거를 물가에 있는 거를요, 다시 캐내 가지고 포기 나누기를 해서 다시 심을 겁니다. 그래서 보라색 두 종류 중에 한 종류는 아주 옅은 보라라 엄청 귀한 꽃창포가 되겠어요. 그리고 노란 꽃창포와는 달리 이게 포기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. 큰 키가 아니라 아주 연못에 심어 놓으면 너무 멋지죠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게 연분홍 보라의 씨방인데 씨앗도 들어있어요. 씨앗도 들어있는데 이걸 심으면 발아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증식을 할 수가 없어요, 이 품종은. 그래서 포기 나누기만으로만 증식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짙은 보라는 씨앗을 심어서 증식을 시킬 수가 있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포기 나누기를 해서 요 둘레에 쭉 심어 보겠습니다. 예, 그래서 포기 나누기 한 거를 이렇게 물가에 쭉 심었습니다. 그래서 몇 포기만 해도 이게 몇십 포기로 늘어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보라색 두 종류, 하나는 연보라의 원예종, 또 하나는 우리나라의 토종, 이렇게 두 종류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갖고 계시다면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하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.